반려.
인간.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Banryeo_ingan입니다. 반려.
안 본 상태에서 음식을 고를 거예요.
네.
서로 먹을 걸 골라주는 거지. 안 본 상태에서.
어, 골라 안 보고 먹을 걸 골라주기.
너는 음료수를 고르게 할 거야.
너는 라면 랜덤으로 먹어봐라.
스톱. 두 번째 줄. 스톱. 세 번째 줄. 스톱. 스톱. 스톱.
좋았어. 스톱.
사나이 울리는
오. 어, 맞아. 스톱. 와. 스톱. 스톱.
아니, 비빔면하고는 맞아. 비빔면하고 맞는데 안성탕면 신라면 어떡할 건데.
맛있게 먹어. 넣고 팔도
아, 아 비빔면 뭐야?
안성탕면 이렇게 하나가 비빔면이라서 물 양은 두 개로 했습니다. 여기다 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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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습을 이 안성탕면 스프.
스프라고 해.
어. 아, 영어를 좀 잘해서 스프라는 말이 억지로 해야 돼. 스프. 아, 습.
Soup.
얘는 신라면.
아, 거기까지는 좋아. 비빔면을 끓여 먹는다고?
어. 네가 골랐잖아요.
으아, 으아.
초이.
골뱅이를 끓여 먹나?
어, 그렇게도 먹지. 그래.
그냥 이대로 먹으면 안 돼?
안 돼!
우와.
이렇게 먹은 사람 지구상에 너밖에 없을 거야. 맛있을 수도 있어. 아씨, 모르겠다. 아, 장가로 모든 걸 섞었습니다. 자, 이제 먹어! 왜, 왜, 왜? 왜? 어때?
맵고 짜.
맵고 짜. 먹어.
응?
어? 괜찮나 보다.
응.
괜찮아?
괜찮은데?
아, 진짜?
응.
어? 이러면 재미없는데? 안 돼.
응.
괜찮아?
근데 골뱅이가 끓이니까 좀 비리다.
아, 그래? 이거 잘 먹는데?
응.
야, 이러면 재미없는데 어떡하지? 야, 막 괴로워했으면 좋겠는데? 어? 야, 나도 한 입만. 무슨 맛이야?
그냥 맵진 않고 좀 새로운 맛이야.
어.
그냥 여태까지 그냥 먹, 먹어보지 않았던 맛? 볶음 짬뽕 같은 맛도 살짝 나고.
아, 그래? 야, 이게 갑자기 좋아졌다.
어, 나 조마조마했는데.
와, 씨, 잘 먹네. 이거 맛있다니까 먹고 싶어. 괴로워야 되는데. 괜찮은데?
그치?
어, 이거 계속 먹게 된다.
우리 기영이가 직접 고른 음료수들입니다. 너무 잘 골랐어요.
아니, 이거 다 좋아.
음. 아, 레트로도 있고.
환타랑 알로에 뭐 좋은데. 아, 얘. 아, 이거 뭐냐고, 이거. 아.
뭔가 좀 신나나 지금.
어?
뭔가 신나.
나는 겁나. 야, 이거까진 좋다고. 와, 씨.
알갱이 있는 거지, 그지?
그, 그렇지. 여유로워 보인 너의 모습 좋다. 아, 여기까진 좋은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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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색깔 되게 이쁘다.
와우. 오, 색깔 이쁘다.
오,
에메랄드 캐슬.
색깔 되게 이쁜데.
어, 이거 잔도 우리 집에 있는 건데. 아, 살려줘.
자, 색 잘 보여주세요.
와! 아, 아, 왜 그만! 와, 너무하다. 뭐라고? 저기요. 저기요. 야이씨.
야, 이거 뭐, 뭐야? 색깔 왜 이래? 왜 떠?
아,
뭐야, 왜 건더기가 뭉쳐져? 잠깐만, 잠깐만.
아, 왜요?
이 세계의 맛이 아닌 것 같아. 저쪽 테이블 숙녀분께서 보내주셨습니다.
예?
숙녀분께서 보내주셨습니다.
숭늉이요? 야, 이거 안 찍는다고 나머지 네가 다 처먹네 이거를.
야, 이거 뭐야, 이거 안에.
이거? 아.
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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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나쁘진 않잖아, 근데.
와. 못 먹을 정도 아닌데
음.
이 세상 맛이 아니야.
그지?
권투 선수랑 펜싱 선수랑 사격 이거랑 농구 선수랑 축구 선수가 있는데 나한테 한 방에 슛을 쏜 느낌이야.
음. 어. 어. 음.
다 나는데 얼얼해. 얼얼해. 아, 고무찰흙 맛 살짝 나.
고무창 먹어봤어?
아니요. 고무찰흙을 여러분 물에 풀어서 먹으면 이런 맛이 날 것 같은 상상?
근데 파- 탄산이 있으면 더 역하지 않을까?
어, 모르겠어.
아니, 환타를 좀 더 넣어봐, 여기다.
아, 싫어. 그만하자 이제. 못 먹겠다. 많이 먹었어 이제. 그만.
자, 그러면 라면은 어느 정도 추천.
와, 어.
음. 그리고 음료수는
커피 우유만 안 넣었어도 색깔이 예쁜 거기까지 좋았거든. 아, 꼬랑내나. 양말을 담갔다 뺀 것 같아. 약간 꼬랑내나. 어우, 어우.